출발할까요?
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울산 어울 사길 출발!
인사하네요. 근심 없게 나 아름다운 방식으로 무딘 목소리와 어설픈 자욱들 화려하게 장식해줘요.
오, 좋다.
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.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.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. 그럼 돼요. 웃어줄래요?
오,
사진처럼 수줍은 마음이 다 녹아내 이게 무력한 걸음과 혼잡한 티비 속 세상 없이 또 울기도 해요.
어, 이제 만들어놨어, 뭐를? 오, 예, 출연제 옛길?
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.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.
요번에 가을.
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. 그럼 돼요. 밤새 모아둔 아스라이 쌓인 고운 마음도 다 가져가셔. 언제든 꺼내볼 수 있죠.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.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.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.
와, 잠깐 서. <laughs>
그럼 돼요.
잠깐 서.
여기 앞에서 엄마가 잠깐 대기하고 있어.
저 많은 별을 다 세어보아도 그대 맘은 헤아릴 수 없어요.
하하.
그대의 부서진 마음 조각들이 차갑게 흩어져 있는 탓에 그댄 나의
잠깐만 서.
이거는 사망보상한 거 아니야.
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? 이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, 좋은 꿈 안녕. 좋은 밤, 좋은 꿈 안녕.
엄청 잘 가네. 왜?
시월의 서늘한 공기 속에도 장미향을 난 느낄 수가 있죠.
좋아요.
오월 어느 날에 피었던 빨갛던 밤을 기억하거든요. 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?
뭐라고? 어.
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, 좋은 꿈만요.
방금?
까만 밤이 다 지나고 나면 이야기는 사라질 테지만 이름 모를 어떤 꽃말처럼 그대 곁에 남아있을게요.
이거 원래 고헌산 임도가 예뻤어. 고헌산 임도가 단풍용으로 더 유명해. 비경보다. <laughs> 안쪽으로. 왼쪽으로 가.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. 아, 여기서 왼쪽.
그리도 깊게 사랑했었나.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, 좋은 꿈만요.
어, 어, 저 산에도 왔네. 패러글라이딩 타고 애들 있는 모양이네. 우리보다 더, 더 익스트림한 사람들이네.
난 엄마가 늘 베푼 사랑에 어색해. 그래서 그런 건가 늘 어렵다니까. 잃기 두려웠던 욕심 속에도 작은 예쁨이 있지.
어, 날씨 끝내주는 날씨네.
변수네.
난 지금 행복해.
그래서 불안해. 폭풍 전 바다는 늘 고요하니까 불이 붙어 빨리 타면 안 되잖아.
어, 보이니까. 음.
나는 사랑을 응원해. 젊은 우리 나이 때는 잘 보이지 않고
왼쪽으로, 왼쪽으로. 멋있다!
찬란한 빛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.
<laughs> 엄청 예쁘네. 그래도 올해 가을에 가본 데 중에서 가장 단풍이 많이 들었네. 안 그래요? 응.
슬픈 어른은 늘 뒷걸음만 치고 미운 수물을 넘긴 넌 지루해 보여. 우리부터 빨리 타면 안 되니까 우리 사랑을 응원해. 젊은 우리 나이 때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. 그래 그래 나는 잘 몰랐었어. 우린 다른 점만 닮았고 저리 들어 먼저 떨어져 버린 너와 이제 나도 닮았네. 젊은 우리 나이 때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.
들어가면 안, 안 되겠어? 땅 본다고 멀리 안 봤지?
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오, 오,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
오,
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
멋져, 멋져. 허리를 잘라놨네.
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
반대편에서 보면 여기도 안 그렇겠나?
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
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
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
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
가운데 풀이 왜 있는지 알겠다.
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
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부는 창을.
너의 그 한마디 말도
오, 오른쪽. 와.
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헤어핀.
도대체 넌 나에게 누구야?
왼쪽, 왼쪽, 왼쪽.
그 태어나 그대 눈을 처음 본 순간부터 오 난 그 태어난 알 수 없는 설레는 향기 속에 빠져 난 그대 눈을 항상 바라만 봤었고
오, 왼쪽.
그대도 나를 항상 바라길 바랬어. 나 이젠 말할 거예요. 이 목소리에 담아서. Oh, love, oh, oh, love. 그래요, 난 그대를 난 너무나 좋아합니다. Love, oh, love. 그래요, 난 그대를 난 정말로 사랑합니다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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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오 그대여 나 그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오 난, 오 그대여 나 그댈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오 난 하루하루가
이쁘다. 네. 속도 줄여.
항상 빠르게 갔었고 그대도 나를 항상 바라길 바랬어.
뭐든지 잘 타네.
나 이젠 말할 거예요. 이 목소리에 담아서. Oh, love, oh, oh, love. 그래요, 난 그대를 난 너무나 좋아합니다. Love, oh, love. 그래요, 난 그대를 난 정말로 사랑합니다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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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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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오른쪽.
그래요, 난 그대를 난 너무나 좋아합니다. Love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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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그래요, 난 그대를 난 정말로 사랑합니다. Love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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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그래요, 난 그대를 난 너무나 좋아합니다. Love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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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그래요, 난 그대를 난 정말로 사랑합니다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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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그러게, 왼쪽.
날 사랑해서 떠난다면 눈물 짓던 그대의 말을 믿을 수 없죠. 하지만 나의 전부였던 그대가 힘들어하기엔 잡을 수 없었죠.
돌려. 응. 그때도 그랬던 것 같아.
온통 너와의 기억뿐인 나를 위해서였다면 조금씩 무너져가는 날, 날 위한다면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. 나를 떠나면 안 돼요. 세상의 모든 걸 잃어도 괜찮아요.
본 거 아니야, 그냥.
그대만 있다면, 그대만 있다면 함께 웃던 시간들을, 함께 했던 약속들을 지금도 영원히 기억하겠어요. 다시 한번 생각해요. 무엇이 널 위한 건지.
그대는 알고 있어요. 영원히 내 곁을 지켜주세요. 나를 떠나지 말아요.
와! <laughs>
세상의 모든 걸 잃어도 난 좋아요.
제, 제대로, 제대로 밟았네.
그대만 있다면, 그대만 있다면.
멋지네.
온통 그대의 생각뿐인 나를 위해서였다면 초라하게 쓰러지는 날, 날 위한다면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. 나를 떠나면 안 돼요.
여기 의자 있네.
세상의 모든 걸 잃어도 괜찮아요. 그대만 있다면, 그대만 있다면 영원히 내 곁을 지켜주세요.
왕.
나를 떠나지 말아요. 세상의 모든 걸 잃어도 난 좋아요. 그대만 있다면, 그대만 있다면.
백두대간인 줄.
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를 부르는 사람 살겠지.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. 새까만 밤하늘을 수넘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시월에 아름다운 이 밤에 음, 부르다 보면 어제가 올까. 그립던 날이 참 많았는데 저 멀리 반짝이다 아련히 멀어져 가는 너는 작은 별 같아. 멀어져 가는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시월에
패스합니다. 직진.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아까 또 아까 그 길 나와.
아름다운 이 밤에
아, 당시 사호길 가다, 사길 가다가 아까 핑 내려간 사람 만났다는 그 길 있잖아. 그 길 나와. 여기로 올라가면. 대부분 사람들이 일로 올라오는 거야.
잊혀질까 두려워 곁을 맴도는 시월에 아름다운 이 밤을 기억해주세요.
어. 음. 멋있다. 여기 이 길도 좋지. 다 내려왔네. 왼쪽. 왼쪽.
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
이렇게 올라가면 여기로 내려와.
앉으면은 그건 너, 축 머금고 있다면 그건 너, 둥 울림이 생긴다면 그건 너. 그대를 보며 나는 더운 숨을 쉬어요. 아픈 기분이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. 나를 알아주지 않으셔도 돼요. 찾아오지 않으셔도 나만 꺼지지 않는 작은 불빛이 여기 반짝 살아있어요.
와, 오른쪽 봐봐.
영, 영 살아있어요.
벌써 물 내려갔잖아.
눈을 떼지 못해 하루 종일 눈이 시려요. 슬픈 기분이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. 제게 대답하지 않으셔도 돼요. 달래주지 않으셔도 다만 꺼지지 않는 작은 불빛이 여기 반짝 살아있어요. 세상 모든 게 죽고 새로 태어나 다시 늙어갈 때에도 감히 이 마음만은 주름도 없이.